네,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 예, 프로토 국내 게임서부터 이제 축구가 이렇게 편성이 됐는데요. 예, 지금 뽑아는 봤는데, 어우, 이 게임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 게임 수가 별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많네요. 첫 번째 게임은 전자랜드 삼성인가요? 전자랜드 삼성? 예. 이 게임은 전자랜드가 이 게임을 이제 치르면은 이제 휴식을, 잠깐만, 휴식을 좀 취하나? 예, 휴식을 좀 취하는, 아니, 전자랜드가 아니구나. 다른 팀이구나. 예. 전자랜드를 한번 볼까요? 예, 휴식을 취하네요. 십오 일. 그래서 용병 선수 교체설이 나온 것 같네요. 예, 근데 전자랜드가 지금 순위 싸움 플레이오프에 상당히 중요한 게임이에요. 예, 이번 한 게임이. 그래서 이거는 전자랜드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예. 왜냐면 이게 이거 치르고 지금 열, 십 일 이상을 쉬어요. 예, 이십 며칠이니까 십오 일을 쉬는 거죠. 십오 일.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잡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은 그 지금 순위도 그렇고 지나 이기나 별 다를 게 없어요. 플레이오프 진출은 좀 힘들 것 같고 올해. 근데 전자랜드 지금 플레이오프가 걸려있단 말이에요. 플레이오프. 예, 누가 빠지고 들어가고 간에 지금 용병 교체설도 플레이오프 준비 때문에 아마 교체설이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랜드 언오바는 좀 그런 것 같고요. 우리은행과 국민은행은요. 우리은행이 지금 강아정 선수가 있을 때도 우리, 우리은행한테 좀 삐까삐까 했, 했는데 지금 강아정 선수 결장이 확정됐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강아정 선수가 우리은행을 잡을 때 이십육 점에서 삼십 점을 넣었다는 거예요. 일 등 공신이 강아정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얘기죠.
예, 이거는 국민은행 볼 필요가 없어요. 국민은행이 우승을 할 것 같으면 먼저 하나은행을 이겼어요. 우승의 마음이 있었다면은 그런 게임을 넘겨주지 않았다는 얘기죠. 이거는 국민, 우리은행이 그 다 꺼진 불씨를 지금 살린 거예요. 얘네들이 놓치겠어요, 이거? 정규 우승인데? 이거는 국민은행은 이미 갔어요. 예, 그냥 생선으로 치면 일단 물이 간 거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국민은행이 안 가니면 쓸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우리은행이 이겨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게 배당이 떨어지는 것도 이상한데, 이게 우승을 할 것 같으면 먼저 신한은행, 하나은행 게임에서 이겼단 얘기죠. 우승할 마음이 있었으면. 예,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은행의 시너지 효과가 우리은행 쪽으로 흐른다. 예, 판단이 되고요. 이거는 근데 우리은행이 이겨요. 홈인데다가 지금 강하정 결장은 우리은행 감독한테는 작전 짜기가 아주 좋게 지금 진행이 될 거예요. 초반서부터 열 점 차 벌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지금 최은실 선-, 최은실 선수도 거기에 지금 작전 지도를 받았을 거고, 강하정 선수가 비중이 되게 저는 크다고 보거든요. 수비면도 그렇고 이제 간격이 이렇게 벌어지고 할 때 강하정 선수가 집어 득점을 하면서 이렇게 좁히는 그런 그림이 많, 많은데, 근데 강하정 선수 자리는 커요. 예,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삼성화재와 어디죠? 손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삼성화재가 이 손보 못 이기면, 예, 거의 뭐 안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는 삼성화재를 봐야 되는 게임이다. 예, 손보가 삼성화재한테 두 번 또 졌잖아요. 그죠? 근데 삼성화재 선수들이 지금 연패 끊으려고 눈에 불을 켜고 하는 모습들이 요즘 최근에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건 배당이 이건 일 점 오를 줬다는 거는 이제 케이타 선수 결장 때문에 준 걸 수도 있지만, 이건 삼성화재 줄라고 준 배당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손보를 사게 만드는 그런 술수일 수가 있다는 거죠. 삼성화재 승을 보겠고요. 그 다음에 낭트는 지금 이 상대팀이 어디죠? 아, 이 프랑스 리그의 십육 강, 이거 몇 강전이에요? 이게 삼십이 강 아닌가요? 이거 십육 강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임을 왜 올렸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는 오바요. 랑스, 랑뜨는 오바. 이게 상대 전적이 지금 다섯 번 언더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오바. 그러니까 언더가 또 나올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오바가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낭뜨, 랑스 이런 거 승패를 가시는 거는 자제를 하세요. 예, 이거 못 맞힙니다. 승패는. 예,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맞춰요. 낭트하고 랑스하고 누가 이길지 알아요? 이 군끼리 붙는데, 예, 일 점 오 군 내지 이 군끼리 붙는데 이거 누, 어떻게 맞춰요? 일 군도 맞히기 힘든데. 예, 이거는 그냥 아싸리 큰 배당 가시는 게 좋아요. 낭뜨, 랑스 이런 거는 아싸리 역배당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예, 정배가 의미가 없어요. 오버타임을 보겠고요. 디종가 어디죠? 아, 이거 씨, 너무 게임이 많아가지고. 디종과 릴은 승부 게임. 예, 오바를 보겠습니다. 오바. 제가 승부 게임이라는 건 이게 데이터가 여러 가지가 오바로 지금 작용이 되고 있어요. 예, 디종과 릴은 지금 데이터에서 한 네다섯 가지가 오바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오바를 한번 보겠고요. 레스터와 브라이언턴은 지금 바디 선수가 부상에도 돌아왔고 또 나머지 선수들이 두 선수가 또 돌아왔고요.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프에이컵이 지금 이제 이 관중 수입이 없, 없잖아요. 그러니까 레스터 같은 팀이 에프에이컵 관심을 안 가졌었거든요. 근데 어제 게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비테세 같은 팀도 관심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런 거로 볼 때 레스터도 관심을 가지, 갖지 않겠느냐. 제가 볼 때는 이, 이거 보통 때 같으면 레스터가 승을 할 수, 그러니까 일 점 오 군 밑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제가 볼 땐 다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이게 지금 관중 수입이 없잖아요. 근데 이 컵대 상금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결승만 올, 아니, 그러니까 사 강만 올라가도 상금이 있거든요. 그 준결승, 그렇죠. 예, 준결승까지만 올라가면 상금이 주어지기 때문에 결승까지 올라가면 상금이 만만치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욕심을 낼 것 같고요. 아탈란타는 예, 지금 비겼어요. 일 차전에서 나폴리랑. 근데 이제 비기는 과정에서 아탈란타가 홈에서 이제 잡겠다는 그런 심산으로 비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폴리가 요즘 안 좋습니다. 그 약팀들한테 매일 잡히고, 예, 나폴리 원정이 안 좋아요. 홈은 좀 괜찮아요. 나폴리가 홈은 좀 괜찮은데 원정 성적이 안 좋아서 아탈란타가 비겼다는 거는 뭔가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홈에서 잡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탈란타 승을 보겠고요. 그 다음에 아약스는 지금 먼저 게임이 취소가 됐죠. 예, 그래서 지금 열흘을 쉬었어요. 아탈, 아약스가 지금 열흘 정도 쉰 것 같아요. 얼마를 쉬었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 게임, 아약스 게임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열흘을, 이거, 이게 취소했어요. 위트 경기가 칠 일날 있, 칠 일날 하려고 했는데 이게 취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휴식이 십 일간 휴식을 취했거든요. 십 일 동안. 반대로 이 아인트호벤은, 아인트호벤은 칠 일날 게임을 했고, 예, 칠 일날 게임을 했잖아요. 그죠? 실력적으로도 아약스가 아인트호벤한테 밀리는 팀도 아니고 열흘을 쉬었어요. 열흘을. 근데 너무 많이 쉬어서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저는 아무래도 아약스 감독이라면 열흘을 쉬었기 때문에 경기 감각을 익혀야 되기 때문에 에이스들이 다 나올 것 같아요. 컵대회지만 경기 감각을 익혀야 되잖아요. 열흘을 쉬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핸디. 예, 여러 선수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열흘을 쉬었기 때문에. 예, 지금 뭐 몸들이 지금 공, 볼 차고 싶어서 지금 환장들을 하, 하지 않을까. 예, 우리 왜 공설운동장 같은 데서 왜 조기축구 하시는 분들 보면 볼 차고 싶어서 막, 예, 막 그러, 그러시는 거 몇 번 보셨죠. 그렇듯이 열흘을 쉬었기 때문에 지금 볼을 차고 싶어서, 예, 피로도보다는 지금 의욕이 넘칠 것 같아서 핸디승을 한번 뽑아봤고요. 세비야는 오바, 에버튼 오바를 이렇게 선택을 해봤어요. 근데 에버, 세비야나 바르셀로나가 언더가 나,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서로 지금 라이벌 구도기 때문에, 예, 이거 오바 나올 것 같아요. 서로 지금 베스트 선수들이 지금 선수 기용에서 베스트 멤버가 나올 확률이 많아요. 서로 라이벌이기 때문에, 예, 저는 이거 오버가 나올 것 같고, 에버튼과, 아, 왜 이렇게 게임이 많냐 근데 토트넘 이것도 오버가 나올 것 같아요. 배당이 이상해. 배당이. 예, 이게 언더가 낮고 오버가 높은 게 좀 이상하다는 거죠. 충분히 에버튼 감독이 욕심을 낼 수 있는 게임이에요. 예, 토트넘이 한 골 정도 넣을 것 같고 에버튼이 두 골 넣을 것 같아요. 느낌이 토트넘 승이 안 보여. 왜 안 보이냐면 이게 케인 선수가 나오고 손흥민 선수 나와도 결론은 오버일 것 같아요. 오버. 예, 안첼로티 감독이 이거 욕심 낼 것 같아요. 왜냐면 에버튼도 이 재정 사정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결승까지만 오르면, 예, 우승은 좀 힘들다고 해도 결승까지만 오르면 상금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몇 게임이에요 지금? 열, 예, 열 게임인가요? 예, 열 게임인가요? 열 게임. 예. 열 게임 뽑아왔습니다. 제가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은, 예, 베스트로 산다면은 리로바, 예, 리로바, 우리은행 승, 어, 리로바, 우리은행 승, 어딨어? 리로바, 우리은행 승. 이거 하나를 뭐를 뽑을까? 아탈란타나 아약스겠죠, 그죠? 예, 아탈란타나 아약스를 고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은행하고 리로바를 놓고 아탈란타나 아약스를 사는 그림이 제일 이상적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국내 게임을 연결할 때는 아무래도 배당이 우리은행 삼성화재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은행 삼성화재 놓고 우리은행 삼성화재 놓고 에버튼 오바나 에버튼 오바 에버튼 오바오고 이 오바가 괜찮죠, 그죠? 에버튼 오바나 전자랜드 핸디승, 예, 요 정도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낭투 낭투 오바는 제가 데이터상으로만 고른 건데 디종 오바가 좋은 것 같아요. 디종 오바. 예. 그러니까 레, 레스터 시티랑 디종 오바가 배당이 같네요. 예. 근데 아탈란타도 핸디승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느낌이. 예, 나폴리가 컵대회 어차피 포기할 바에는 두 골 차로도 질 것 같아요. 느낌이. 뭐 이렇게 아둥바둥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만약에 이제 질 것 같다 느낌 들면 한 골 더 먹을 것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공격, 공격을 야리꾸리하게 하다가 한 골을 더 먹고 이제 포기하는 그런 그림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달라붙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아탈란타가 홈에서는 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약스 핸디승도, 아약스 핸디승과 아탈란타 핸디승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예, 저는 만약에 핸디가 나오면 오늘 같은 날 핸디가 나온다. 그럼 아약스 아탈란타 아자로 시작하는 두 팀이 핸디승이 나올 것 같아요. 나폴리랑 아인트호벤이 그렇게 집중을 안 해도 되는 게임이에요. 예, 리그가 있잖아요. 예, 그렇게 치중 안 해도 먹고 살아요. 예, 이 컵대회 먹겠다고 원정에서 주전들 써가면서 아약스 상대, 아탈란타 상대로 아둥바둥하질 것 같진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 예상은 이렇게 마치겠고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제가 따로 오늘 구십구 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축구로 구십구 배 영상을 좀 이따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